와, 전지전능하신 쿠키님, 제발 저의 미래를 알려주소서.
아, 속아 넘어갔지? 이 쿠키는 예언 같은 거 못해. 공장에서 그냥 찍어내는 거거든.
그럼 스노우볼도 공장에서 찍어냈다고 하지 왜? <laughs> 마법사가 만든 거 다 알고 있거든.
농담 아니고 그거 다 가짜야. 그래서 애매모호한 말만 써놓는 거라고.
예상치 못한 손님이 도착할 예정.
봐! 아무도 안 오지? 자, 우리 이제 나초나 먹자고.
내가 먹는 복은 있다니까.
와, 안녕. 나의 예상치 못한 손님.
스타가 포춘 쿠키를 진짠 줄 알아. 네가 아니라고 말 좀 해줘.
뭐래, 우와, 야, 우와, 포춘쿠키 진짜거든. 한 번은 영혼의 동물을 만난댔는데 그날 밤 진짜 만났다는 거 아니야. 길 잃은 늑대.
왜 진짜를 가짜라고 하는 건데?